네, 안녕하세요. 천포로입니다 오늘 은레이크 머트리얼즈에 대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 전고점인 26,050원을 강하게 돌파한 뒤 33,100원까지 큰 시세를 보였습니다. 이거 3만 원을 버티지 못하고 이 조정이 나오면서 현재 정고점인 26,000원 부근까지 이탈이 나오면서 이 61선까지 지금 하락을 보인 상황이에요. 조정이 좀 나오긴 했지만 이번 상승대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아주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3월부터 이 레이크 머트리얼즈는 시장에서 좀큰 주목을 받으면서 최고점인 2 6 0 5 0원까지큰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최고점을 찍고 26일 이 장대 음봉이 나온 뒤에 2만 원 부근의 지지를 형성하면서 추가적인 하락을 방어하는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이 저점 구간이 무너지면서 60일선까지 이탈이 나온 뒤에 까는 지속적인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이후 120일선까지 이탈이 나오면서 240일선까지 무너지며 1 7 0 0원까지 조정을 좀 이어갔는데요. 이후 횡보가 좀 나온 뒤에 반등을좀 이어가면서. 조금씩 상승을 보이던 주가는 빠르게 시세를 보이면서 19,000원에 저항을 한번 받고 고정을 보이다 최근 강한 시세가 이어지면서 저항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고 신개가를 갱신한 흐름이에요. 아쉽게도 이전고점 부근까지 이탈이 나오면서 현재는 61선까지 고정이 나온 모습인데 보시면 현 구간에 이렇게 매물이 굉장히 단단하게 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만큼 추세적으로 반등이 이어질 확률이 높은 구간이라는 거예요. 레이크 머트리얼즈는전 세계에 단네 곳, 4곳, 네 곳만이 가진 이 원천 기술을 보유한 국내 기업이죠. 그 중에서 가장 뛰어난 품질로 빠른 시간에 글로벌 시장 점유율 바로 1위에 올랐습니다. TMA는 알루미늄의 유기물을 합해서 만드는 유기금속 화합물로 LED와 반도체 태양광은 물론 성규화학 총매 등 다양한 방면에 사용되고요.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TMA를 국산화했고요. 유기금속 화합물 제조 플랜트 설계 기술을 더 독자적으로 개발했습니다. 그만큼 기술력으로 보자면 국가는 다시 충분히 큰 시세를 보일 수 있다는 거죠. 현재 이 TMA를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은 전 세계 이 미국의 두 곳, 독일의 한 곳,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단네곳 뿐이에요. 특히 이 TMA의 순도를 높이는 것이 관건인데, 레이크 머트리얼즈가 생산하는 TMA는요, 9 9 9 9 9 9 이상의 초고순도를 가집니다. 이 때문에 이 총매랑 LED, 뭐 반도체, 디스플레이, 태양광 등에 모두 적용이 되고요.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경쟁력 또한 있어요. 그렇게 다방면으로 쓸수 있는 TMA 소재는요. 현재 레이크 머트리얼즈가 바로 이 유일합니다. 그만큼 주가가 상승할 모멘텀이 충분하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레이크 머트리얼즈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1000% 수익 날수 있는 매집 주까지 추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에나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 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의 한해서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레이크 머트리얼즈의 사업 영역은 4가지예요. 반도체 소재 태양광 소재 그리고 LED 재료 총매사업 이렇게 네 가지 부문인데요. 2014년부터 반도체 소재 연구 개발을 목적으로 시작하면서 국내 주요 반도체 회사 업체 등록 이후 대만과 중국까지 사업 영역을 좀 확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태양광 소재 사업은 TMA를 국내 태양광 업체들에 공급을 하고 있어요. LED 소재는 예전에 전 세계 세개 회사만이 생산하던 이 TAM. 제조 기술을 자체 개발하면서 TAm 원료로 Tmg를 안정적으로 생산하고 관련 전구체인 Tg, Tma, Tmi, Cp2mg 모두를 제품화하면서 LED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총매 사업은 LED 원료로 사용하고 남은 Tma의 수요처를 메탈로센 조총매인 Moa 개발을 시작하면서 양산에 성공했습니다. 이후 메탈로센 컴파운드와 담지 총매 개발까지 성공하면서 총매 사업에서도 안정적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현재 매출을 보면 이 반도체 소재 쪽이 한60% 가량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기술력이 좀 좋은 만큼 23년 1분기 매출액은 302억 원, 영업이익은 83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21년부터 성장을 시작하면서 22년 매출 1,315억 원. 영업이익은 354억 원을 기록하면서 현재까지 꾸준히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면서 성장을 지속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기업이 갑자기 시장에서 주목받은 이유는 이 레이크 머트리얼즈가 배터리 핵심인 황화리튬을 고가 원재료 없이 이게 중요한 게 고가 원재료가 없는 거예요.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개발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것을 확인이 되면서 현재는 시장에서 굉장히 부각을 받고 있죠. 이 레이크 머트리얼즈는 21년 12월 관련 특허를 출원하고 22년 6월에 이 특허를 공개를 했습니다. 전고체 전해질 재료인 황화 리튬은 천연 광물로써 산출되지가 않아서 이 합성이 필요한데요. 기존 합성 방법으로 이 액체 암모니아에서 리튬 금속과 황을 반응시키는 방법이 없으나 이 암모니아 액화는 저온 냉각과 고압이 필요해서 이 생산성이 나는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레이크 머트리얼즈는 취급이 용이하고 저가인 출발 물질을 이용해서 온화한 반응 조건에서 단시간 내에 이 단시간 내에 황화리튬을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했어요. 저온에서 고가의 원재료 투입 없이 이 저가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기술 개발이 핵심입니다. 업계에서는 이 기술이 적용된다면 이 반도체, 태양광에 이어서 차세대 배터리로 꼽히는 이 전고체 배터리. 물질까지 생산할 수 있게 된다면서 굉장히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기술력으로 레이크 머트리얼즈 자회사인 이 레이크 테크놀로지가 전고체 배터리 전해질 핵심 원료인 황화리튬 관련 기술 및 공정 개발을 진행하는 가운데 연말 양산 설비를 준공할 계획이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265억 원을 들여서 전고체 생산 설비 등을 완공시킬 계획으로 올해만 이 세종시에 완공 예정인. 시설 투자만 좀두 건이에요. 8월 말 125억 원을 들여서 연구소와 생산시설을 구축할 예정이고, 9월 말까지는 이 140억 원을 들여서 하이케이 전구체 설비를 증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2차전지 시장 확대가 이어지고 있지만 이 핵심 소재인 전구체의 경우 현재 중국 의존도가 70%를 넘어가고 있어요. 저희 나라는 거의 90% 가까이 되죠. 이에 배터리 소재 기업들이 전구체 내재화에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 이 황아리 팀의 특허 기술은 현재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만큼 주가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2차전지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오는데 실체가 없는 실체가 없는 기업들도 굉장한 주가 상승이 이어지고 있어요. 레이크 머트리얼즈는 정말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인 만큼 향후 성장성이 엄청날 거라고 시장에서는 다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레이크 머트리얼즈는요 태양광 LED 석유 사업까지 좋은 평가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또한 최근에 전고체 배터리용 이 황화 리튬 소재 개발도 알려했습니다. 샘플 제작 및 여러 고객사에 이 샘플을 제공하고 있고요. 전고체 황아리튬 양산 설비 증설은 완료가 됐어요. 생산라인 증설 완료로 바로 이 황아리튬 생산 능력을 기존 연 20톤에서 연 2120톤으로 확대됐고요. 현 공급 단가 기준 약 2,400억 원 매출이 가능한 생산 능력으로 이제 황아리튬 사업에서 본격 매출이 발생하는 해로 예상되고요. 매출액은 약 210억 원 수준, 가동률 은7% 수준으로 좀 추정되고 있습니다. 수급을 한번 보면은. 개인과 외국인, 기타 법인 쪽에서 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7.5%예요. 외국인은 7월 21일 2%대 비중을 보유하고 있었지만 지속적인 매집을 해가며 7% 이상까지 물량을 확대했습니다. OBV 지표를 한번 보면은 지표는 지속적인 우상향을 보이다가 이번 최고점을 찍었을 당시 가장 높은 지표의 상승을 보이기도 한 현재는 좀 횡보가 나오고 있는데요. 매수세가 지속 유입이 되면서 지표가 상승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만큼 매집세력 역시 매수세가 아주 강하다는 거예요. 제가 이 1,700원을 찍었을 당시에 이야기를 드렸지만 이 기간과 외국인의 꾸준한 매집과 이 저점이 좀 확인되는 만큼 1,5천까지는 빠르게 좀 회복이 나올 것으로 보여진다고 설명드렸는데 이 1,5천원을 넘어서 33,100원까지 굉장히 큰 시세를 보였어요. 이제 61선 부근인 2 2 0 0 0원에 지금 지지를 좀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조정은 마무리가 되고 반등에 이어질 확률이 좀높습 높은 상황입니다. 매물이 굉장히 많이 쌓인 만큼 매도로 이어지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2층 가격 역시 95,500위안에서 반등이 나오며 현재 11만 1 1 1,500위안까지 상승을 보인 상황이에요. 2틈도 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오는 만큼 올해 추가적인 상승 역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레이크 머트리얼즈는 어떤 종목보다 더큰 시세를 보일 수 있다는 거죠. 보유자분들은 신고가를 견신한 뒤에 이렇게 조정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현 상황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가 얼마인지 좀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취자분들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바로 이 매수타점이랑 이 매도타점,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 데 도움되시라고, 레이크 머트리얼즈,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다 정리해놨습니다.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레이크 머티리얼즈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메스타점이랑 추가 메스타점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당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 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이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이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 놓은 바로 이 매수 타점과 목표가 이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을 1912번으로 레이크 머티리얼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2차 전지, 2차 전지 관련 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금양이 작년 7월 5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만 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리튬 역시 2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만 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앤원에너지, 어반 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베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이 주식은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계란은 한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분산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수익률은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투자가 아닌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이 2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고점에서, 고점에서 추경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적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값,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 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매집 종목 오픈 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1 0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